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니진스키에서 니진스키 역으로 찾아뵙게 된 신주협입니다. 네, 드디어 3월 마지막 주 드디어 저희 뮤지컬 니진스키가 개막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오래 기다린 만큼 저희가 정말 저희 팀원 그리고 배우 형님들, 동료들, 후배님들 그리고 스태프 감독님들과 다 함께 열심히 노력을 해서 저희 니진스키가 안전하고 무사하게 공연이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무조건 재밌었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연은 6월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제가 춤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남다른데 무대에서 정말 니진스키가 되어 정말 원 없이 무대 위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러니 무대 우리 극장으로 찾아와 주셔서 많이 많이 봐주시고 관심과 사랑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6월까지 아트시어터 1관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많이 보러 와요. 감사합니다.